쿠팡 반값세일, 공기청정기 세일 최대 62% 할인. 쿠쿠 인스퓨어 T8770 공기청정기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53.8제곱미터까지 커버할 수 있어 거실이나 큰 방에서도 효과적이에요. 필터 전용 공기청정 방식 덕분에 공기가 확실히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고 특히 애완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필터 교환 알림 기능도 매우 유용해 관리가 편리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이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요. 제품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위닉스 타워 프라임 플러스 공기청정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공간을 넓게 커버해줘서 큰 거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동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도 걱정 없이 잠들 수 있답니다. 필터 교체 주기도 적당해 유지 관리가 쉽고 공기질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너무 유용해요. 특히 알레르기나 미세먼지에 민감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집안의 공기가 확실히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가족 모두가 만족하고 있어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필립스 퓨어 프로텍트 프로 3200 시리즈 공기청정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 135제곱미터까지 커버할 수 있어서 넓은 거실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소비 전력이 낮아 전기세 부담도 덜하고 필터 전용 방식으로 깨끗한 공기를 유지해줘요. 특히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리해요. AI 맞춤 기능 덕분에 가족의 건강을 더욱 신경 쓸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별도의 전문가 없이 직접 할 수 있는 점이 좋네요. 전체적으로 성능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합니다.